안녕하세요. 부동산 쿨티비의 이건록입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재산세도 카드 포인트로 납부하여 절세할 수 있다라는 주제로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부족하지만 쉽게 이해시켜 드리겠습니다. 취득세는 집을 샀기 때문에 기분 좋게 세금을 낼 수도 있고, 양도소득세는 집을 팔아서 수익이 났기 때문에 비록 세금 액수는 크지만 그나마 기분 좋게 낼 수 있습니다. 근데 재산세는 유월 일일 기준 부동산 소유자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데 십만 원 이하면 칠월에 한 번, 십만 원 이상일 경우 칠월, 구월 반반 나누어서 납부해야 합니다. 그리고 고액이면 종합부동산세도 십이월 십육일까지 세금을 내야 합니다. 특히 은퇴하거나 소득 구조가 형성되어 있지 않는 가구에서는 이 보유세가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재산세는 당연히 내야 되겠지만 올해부터 공시지가도 오르고 기분도 거시기 하고 가만히 있는데 재산세 내니 배도 아프고 조금이라도 아낄 수 없을까요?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답변을 드리면 네, 아낄 수 있습니다. 뭐 방법이야 여러 가지 있겠지만 크게 아끼고자 하는 경우 주택연금에 가입하면 재산세를 최대 이십오 퍼센트 감면받을 수 있고, 임대사업자를 내면 일부 물건은 감면 대상이 되기도 하고, 집을 지을 때 내진 설계를 하면 재산세 면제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도 좋지만 당장 구월 말까지 재산세를 내야 되는데 지금 바로 아낄 수 있는 거는 없을까요? 라고 질문하신다면 네, 당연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겠죠. 혹시 그거 아시나요? 크게는 아니더라도 재산세는 신용카드로 무이자 할부도 가능하고 신용카드의 포인트로 재산세가 할인된다는 사실을요. 혹시 그걸 아셨나요? 단 조금 아쉬운 점은 서울, 부산에서만 카드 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조금은 아쉽네요. 자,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카드 중 재산세 납부에 사용할 수 있는 카드는 롯데포인트와 쓱포인트가 있습니다. 신세계 포인트죠. 롯데포인트로 할인받는 법을 예를 들어 볼게요. 첫 번째, 롯데 상품권을 사서 엘포인트로 전환해야 됩니다. 상품권은 직접 오프라인으로 구매하는 불편은 있지만 상품권의 액면 가격보다 이에서 오 퍼센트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이러한 포인트를 활용하여 세금을 낸다면 절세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상품권도 시세가 있습니다. 간단히 네이버에서 우현 상품권, 우천 상품권을 검색하시면 오늘 상품권의 시세를 확인할 수 있으니 확인하시고 사러 가세요. 백화점 상품권 구매 시 확인 시세보다 더 비싸게 판매할 경우에는 상품권 샵에서 담당자에게 당당히 얘기하세요. 저 시세 보고 왔습니다. 시세보다 비싸네요. 그럼 더 할인된 가격으로 상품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구매한 상품권은 롯데백화점 카드센터에 가서 엘포인트로 전환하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세금 내는 포인트 전환에 금액 제한이 없었는데 하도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하니까 올해부터는 포인트 전환 한도가 육십만 원으로 축소되었어요.
하, 요거는 조금 아쉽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로 전환하셨다면 엘포인트 홈페이지에 가셔서 세금 납부 가능 포인트를 충전하세요. 여기서 꼭 엘포인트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롯데카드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암만 찾아봐도 충전을 못 하십니다. 홈페이지에 가셨다면 우선 회원가입 후 엘포인트라는 범주를 클릭을 하시면 아래에 세금 납부 가능 포인트가 뜨게 됩니다. 그리고 충전이라는 파란색 버튼을 누르시고 세금 납부 포인트를 충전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전환된 포인트는 서울의 경우 이택스 홈페이지, 만약 핸드폰을 사용할 경우 에스택스 앱으로 재산세를 납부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택스에 들어가셨다면 재산세 납부하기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재산세의 전자납부 번호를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납부 방법을 롯데카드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참 쉽죠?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롯데포인트 납부 체크박스가 있는데 이 체크박스를 반드시 클릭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카드로 결제되어 버립니다. 뭐 몇 달 동안 롯데마트에서 포인트로 주구장창 쇼핑을 하시고 싶으시면 그러셔도 됩니다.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자, 결론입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상품권은 액면가보다 싸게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포인트로 전환하여 재산세를 납부하면 약간의 절세는 될 수 있습니다. 비록 노력에 비해서 세금의 절세 금액 자체는 크지는 않지만 작은 돈이 모여야 큰 돈이 될 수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쿨티비는 혼자서 속앓이를 하는 부동산 문제를 공감하고 풀어드립니다.